이번에도 내로남불입니다. 이제는 별로 놀랍지도 않습니다. 어떤 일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투명한 정보 공개를 수차례 강조해온 문 정부는 중동 순방 중 확진 사실을 은폐했습니다. 국민들은 사생활도 모두 공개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조기 공개를 감염병 소통의 대원칙으로 권고하고 있으며 공개가 늦어질수록 정부의 질병관리 능력에 대한 신뢰가 낮아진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질병통제센터의 위기관리 커뮤니케이션 안내서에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신뢰를 확보하라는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K방역에서는 원칙을 지켜야 하는 사람은 따로 있나 봅니다. 다행히 문 대통령은 오미크론에 감염되지 않았으며 순방단 수행원 중 일부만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에 대해 몇 마디만 했으면 쉽게 지나갔을 일을 굳이 핵심 정보를 은폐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전 질병관리본부 대변인인 박기수 특임교수는 모범을 보여야 할 곳이 이렇게 하면 그 의도와 관계없이 오히려 신뢰자본을 갉아먹는다며 앞으로 문 대통령이 나서 코로나십구 방역을 얘기하면 의혹의 눈초리를 받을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한 여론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역대 제일 싫은 정부. 문재인은 방역법 위반으로 감옥 가야 할 것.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국민은 가족끼리도 못 만나게 하고 본인은 해외여행. 헌정사상 치적이라곤 찾아볼 수 없고 위선으로 뭉친 최악의 대통령으로 남을 거다. 이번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